Blending mode는 상위 layer와 하위 layer를 색을 혼합하는 방법을 blending mode라고 하는데, 이 blending mode로 지정할 경우 반드시 상위 layer에 지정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hard light를 나무에 지정한다라고 한다면요. 해당 layer, 요 나무 layer를 선택하고 밑에 있는 layer하고 두 개를 합성하겠다라는 뜻이에요. Layer 2번에 있는 영역은 그 뒤에 이 밑에 background layer는 영역이 보이지 않죠. 그런데 layer 2번에 blend를 시키고 나면 이 밑에 있는 layer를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 잠궜던 lock을 풀고요. 이 normal 상태에서 얘를 hard light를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큰 차이가 없네요. 자, blend mode에 대해서 잠깐 보면 첫 번째는 normal 상태는 지정하지 않는다라는 의미죠. Dissolve라고 써 있는 거는 지정하시려면 반드시 오른쪽에 있는 opacity를 99% 이하로 낮춰주셔야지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100%일 땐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Darken부터 dark color까지는 기본적으로 어둡게 합성을 시켜줍니다. Multiply일 경우 흰색 부분이 완전히 사라지는 걸 알 수 있죠. 자, lighten이나 screen부터 lighten부터 lighter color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거꾸로 검은색을 완전히 숨겨주기 때문에 제가 색깔을 바꿔볼게요. 투명 영역 잠그고 나무에만 색깔을 칠하겠습니다. 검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Normal 상태에선 검은색이 보이지만 어둡게 합성시키는 거는 검은색을 제거할 수가 없죠. 자, 그런데 거꾸로 밝게 합성하는 거에서는 검은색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밝고 어둡게 합성하는 게 overlay부터 hard mix까지고, 아까 hard light 했을 경우 뭐 차이가 없네요. 밝은 거, 이 어두운 부분 처리에도 거의 차이가 없죠. 그래서 만약에 여기 배경이 어두울 경우에는 밝은 거로 처리해야지 확실히 차이가 나네요. 색깔을 gradient 색깔로 한번 제가 바꿔볼게요. 투명 영역은 잠갔습니다. Normal 상태에서 gradient로 컬러는 뭐 green 색상 중에 하나 선택을 할게요. 밑에서 위로 드래그를 했습니다. 나무 영역만 색깔이 칠해지는 이유는 투명 영역을 잠궜기 때문입니다. Blend mode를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Blend mode에서 또 여기 difference부터 divide까지는 색상을 반전시켜주는, 색상 보정 반전시켜주는 항목이고, 맨 마지막 Hue, Saturation, Color, Luminosity는 색상, 채도, 명도, Luminosity가 이제 광도라고 해서 밝기를 이용해서 이제 합성하는 그런 항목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